안녕하세요. 카렉스테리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미 성공적인 지브이칠십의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첨단 전기 powertrain을 접목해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를 선보였습니다. 첫인상부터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은 세련되면서도 대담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signature인 crest 그릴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번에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를 넘어 충전 포트까지 깔끔하게 숨겨 실용성과 미관을 동시에 만족시켰습니다. 그릴 양옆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two-line quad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잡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측면 디자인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은 긴 보닛과 매끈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으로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Flush 타입 도어 핸들과 정교하게 다듬어진 차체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며 전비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aero dynamic 휠, 아마도 이십 인치급 휠이 적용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살리는 동시에 공기역학 성능도 고려했습니다. 윈도우 라인과 사이드 스커트 부분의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전체적인 측면 실루엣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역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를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면 얇고 길게 뻗은 two-line 엘이디 rear lamp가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하며 좌우로 넓게 펼쳐진 느낌을 줍니다. 전기차다운 정돈된 디자인을 위해 기존 배기구 자리는 깔끔한 형태로 마감되었고 하단부에는 섬세하게 디자인된 디퓨저가 적용되어 차량의 스포티한 성능을 은은하게 드러냅니다. Tailgate 중앙에는 제네시스 레터링이 자리잡아 브랜드의 고급스러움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세련되면서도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 돋보이며 프리미엄 전기 SUV 시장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은 세련된 외관 아래 dual 전기 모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 이천이십육 년형 공식 성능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전 모델 대비 주행거리와 효율성, 주행 감각 등 모든 면에서 향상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운전자에게 맞춤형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는 것도 여전할 것입니다. 또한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은 최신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탑재할 예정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머신 러닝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다양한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한층 더 진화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디자인부터 첨단 기술까지 제네시스의 정교한 장인 정신과 혁신이 이 차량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지브이칠십의 외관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최첨단 전기차 기술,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룬 이 에스유브이는 충분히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카 엑스테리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디자인과 외관 리뷰를 계속해서 소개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댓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